어, 추석을 앞두고 어, 추석 준비, 추석에 또 마음 쓰고 하느라고도 마음이 좀 바쁘겠지만 이제는 태풍 때문에 아, 여간 아, 신경 쓰이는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도 하도 바람이, 바람이 많이 분다고 해서 아까 저녁 때 부처님 대불 광배를 보안을 하고 대비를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한 삼 일, 앞으로 한 삼 일간은 뭐 무엇보다도 하여튼 이 태풍이 지나가고 나야 뭐 다른 부분들이 좀 마음이 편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아침에 홍사홍사에 글을 올렸는데요. 어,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려있다. 일체 유심조다. 모든 것은 마음이 이끌어간다. 기도를 하러 오고자 하는 마음도 또 매 순간 매 순간 내가 나라고 움직이는 그 마음이 때로는 온 세상을 만들기도 하고 온 세상을 들고 엎기도 하고, 이 마음이 여기 보이는 것처럼 때로는 물처럼 부드럽기도 하고 때로는 얼음처럼 냉정하기도 하고, 하여튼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큰 숙제는 우리의 이 마음을 어떻게 활용하고 쓸 것인가 하는 것이 가장 큰 숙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종교가 필요한 것이죠. 어떤 믿음을 통해서 자기 마음을 조율, 조정해 가는 것, 이것을 부르기에 따라서 수행이라고 하기도 하고 신행이라고 하기도 하고 기도라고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표현을 하고 있지만 그 표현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의 진실은 내 마음을 내가 파악하고 내 마음의 흐름을 관찰하고 내 마음을 내가 컨트롤해 갈 수 있는 것, 이것이 아마 우리 삶의 가장 큰 숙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어떤 날은 가만히 있어도 그냥 좋고, 어떤 날은 뭔가 움직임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불편하고, 어떤 날은 기쁘기도 하고, 어떤 날은 설레기도 하고, 어떤 날은 풀이 죽기도 하고, 어떤 날은 기가 넘치기도 하고, 하여튼 요상보사한 이 마음을 우리가 어떻게 다잡고 바라볼 것인가, 이게 우리가 살아가면서 받는 하나의 숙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물과 얼음이 다르게 느껴지지만 그 원천은 하나다. 지금 여러분들의 마음은 물입니까? 얼음입니까? 네? 네. 뭐 기도 마치고 났는데 얼음이라 할 수는 없겠죠. 아, 기도를 마치고 났으니 물이 되어 있겠죠. 근데 이제 저 문을 나서면서부터 신발을 내려고 하는데 옆에 사람이 탁 부딪히는 순간 내 마음은 뭐가 돼요? 뭐고? 이러면서. 그런데 그 사람이 그래도 다행히 아는 사람이면 또 넘어가요. 생판 모르는 사람이다. 이건 또 뭔 물건인가 싶어서 또 자기를 확 내세우기도 해요. 근데 그 마음이 다른 마음이 아니라 같은 마음이라는 거죠. 그래서 전에 언제 내가 한번 얘기를 했는데, 전생에 나라를 구한 사람도 나고 전생에 나라를 팔아먹은 사람도 나다. 자기 기분 따라서 어떤 날은 내가 나라를 구했는가 보다 이러고, 어떤 날은 내가 나라를 팔았는가 보다. 하지만 팔은 사람도 산 사람도 다 나 자신이다. 그러면 전생은 의미 없다. 전생에 뭐 팔았든 샀든 구했든 망쳤든 그건 전생일. 지금 이 순간 여기에서 나의 마음이 어디로 움직이고 있는가, 이것이 우리의 숙제입니다.
마치 바람에 의해 고요한 바다에 파도가 일어나지만 실은 바다와 파도가 다르지 않고 하나인 것과 같다. 얼른 보면 파도와 바다가 둘인 것 같지만 사실은 그 파다가, 파도가 바다, 바다이고 바다가 또 움직이면 파도가 되는 것이다. 우리의 마음이 가만히 있으면 그냥 그 마음인데 누가 옆에서 바람을 살랑살랑 불어주면 그 바람에 맞춰서 또 내 마음이 춤을 추었다가 폭풍을 일으켰다가 지금처럼 태풍이 왔다가 훈풍이 왔다가 마음대로 움직이는 것이다. 지난밤 잘 때는 토굴이라도 편안하더니 오늘은 잠잘, 잠들 자리를 제대로 잡았어도 귀신이 사는 집에 걸려든 듯 같았네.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어, 공간이 문제가 아니고 내 마음이 문제다 이거죠. 음, 똑같은 공간에도 어떤 날은 편하고 내 마음이 편하면 편하고 내 마음이 불편하면 불편한 것이다. 그래서 어, 바깥에서의 마음을 잡기보다 사실은 내 마음에서의 마음의 변화가 어디로 움직이고 있는가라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다. 아, 마음이 일어나면은 여러 가지 법이 생기고, 여기서 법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현상, 여러 가지 일이 생기는 거예요. 마음이 일어나면 여러 가지 법이 생기고, 마음이 사라지면 토굴이나 무덤이나 매 한 가지다. 그러니까 마음이 쉬어버리면 토굴에 있다 한들 무덤에 있다 한들 같은 마음인데, 내 마음이 움직이면 내 마음의 움직임을 따라서 느낌이 다 다르게 다가오게 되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만족을, 그래서 이제 여래 유교경, 부처님이 유언으로 말씀하신 경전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땅을, 땅에, 맨 땅에 누워서 하늘을 쳐다봐도 내 마음이 풍요로우면, 음, 그냥 부자같이 느껴지고, 내 마음이 욕심으로 가득 차 있으면 금침대 위에 누워 있어도 부족하다.
그러니까 땅바닥이다 금침대다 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 내 마음이다. 살아갈수록 이제 이런 말이 말이 아니라 마음으로 다가와지게 되는 것이죠. 그게 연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삶의 연륜으로 얻는 것은 나의 행복이라고 하는 것. 삶의 연륜이 깊을수록 나의 행복은 깊어지는 것이고, 삶의 연륜이 쌓이지 않고 맨날 불평불만의 부정의 견해를 가지게 되면 결국 내 삶의 풍요는 사라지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사실은 마음이 일어나면 뭔가 법이 다 일어나고, 마음이 쉬어버리면 어떤 분별도 다 없는 평온을 유지하게 된다. 그러니 마음 밖에 법이 없는 걸 어찌 따로 구하겠냐. 이 마음 밖에 다른 것이 없는데 욕심을 낸 것도 내 마음이고 배려하고 베푼 것도 내 마음이지 다른 게 없는데 우리가 어찌 밖에서 행복을 찾을 것인가. 신묘장구 대다라니 기도를 하면서도 신묘장구 대다라니가 우리에게 가피를 주는 부분도 있지만 신묘장구 대다라니 기도를 하면서 내가 내 마음의 평온을 얻을 수 있는 건 이런 겁니다. 내가 신묘장구 대다라니 기도를 하는 사람인데 어찌 욕심을 낼 수 있으랴. 내가 이 밤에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데 어찌 다시 욕심을 낼 수 있겠느냐. 내가 이 시간 이렇게 애달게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독송하고 있는데 여기서 더 뭘 내가 바라고 구할 것인가. 그래서 신묘장구 대다라니가 힘을 주기도 하지만 실제로 자기 마음을 이끌어갈 수 있는 것은 자기의 마음 먹기에 달려 있음을 우리가 확연히 아는 것. 누가 와서 행복을 갖다 주지 않는다니까요. 어, 홍법사 주지스님한테는 막 누가 막 뒤로 행복을 갖다 막 갖다 주는 게 아니고요. 결국 그 행복은 내가 찾아야 되고 내가 만들어야 되고.
홍법사 주지스님 정도 되면 가만히 있어도 행복할까요? 네? 지금 이 층에 고양이 한 마리가 걸어가고 있습니다. 온 데를 다니다가 여기도 있어요? 아, 이리 올라간 거예요, 금방. 쟤는 어떡하나? 전에 같았으면 당장 쫓아 올라갈 수도 있는데. 네. 어쨌든 모든 대상을 통해서 나에게 들어오는 바깥의 정보도 그 자체가 행복과 불행을 주는 것이 아니라 그 정보를 바라보는 내 마음이 행복과 불행을 가져준다는 것을 한 번 더 어, 마음에 새기면서 오늘 어, 신묘장구 대다라니 삼 일째 구월 기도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이 구월은 눈앞에는 태풍이 지나가고 나면 추석이, 그러고 나면 이제 가을이 우리 앞에 나타날 거니까 그 나타나는 그 고비고비 경계 경계마다 내 마음 잘 다스려서 이번 한 달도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아미타불. 어, 잠시만 계시면 여기 에, 물과 떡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감로수는 김대홍, 김호겸, 강구남 불자님, 떡은 이병우, 정종현, 정종민, 강구남 불자님이 보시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에, 추석 합동 차례는 구일, 십일 이틀 동안 진행이 되고 축원카드는 이 층 화두에서 찾습니다. 어, 이번 추석하고 다음 설 때까지 한번 음, 화두에서 축원카드를 찾는 걸 해보고 어떤 문제가 있으면 다시 음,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불교대학 개강은 어, 십사, 십오일에 개강합니다. 어, 붓다불 연꽃 자비명상 불교대학 학생, 동문회, 일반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데 저희가 불교진흥원이라고 하는 곳에서 지원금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수강료는 없고 어, 십이 주 진행하는 동안에 교재비는 오만 원이 있는데 그것은 저희가 조정하도록 할 테니까 많은 관심 가지시면 고맙겠습니다.